안녕하세요. 상지대학교 평생교육융합대학 식음료외식학과 박정숙 교수입니다. 우리 식음료외식학과는 최신 트렌드를 접목하여 외식 문화를 선도하고 우리나라 식음료 외식 산업의 발전을 주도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자 다양한 교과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식음료 전문가 과정과 외식 전문가 과정으로 나, 나누어진 two track 시스템으로 식음료 전문가 과정에는 커피, 와인, 칵테일 조주를 직접 다룸과 동시에 전반적인 레스토랑 운영을 실기와의 조화를 통해 학습하고, 외식 전문가 과정에서는 외식 창업 경영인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실무적인 지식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 상지대학교 평생교육융합대학에서는 성인 친화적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학습 병행자 및 성인 학습자를 위하여 야간 및 주말 강좌를 확대하고 있으며 온라인 수업 또한 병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레저 레크레이션 전공과의 교차 수강 허용을 통해 더욱더 경쟁력 있고 활기찬 생활을 보장드립니다. 현재 식음료 외식 산업은 골목 상권의 부활, 그리고 아이티 기술과의 융합, 배달 애플리케이션의 활성화, 소셜미디어의 다양화와 같은 많은 변화 속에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와 같은 예상치 못한 변수 속에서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하지만 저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수많은 변화 속에서도 빠르게 적응하여 더 나은 성과를 내고 있는 식음료 외식 경영인들이 많이 계시다는 겁니다. 현재의 위기를 기회로 더 나은 성과를 이루어내기 위해 새로운 변화와 트렌드에 빠르게 적응한다면 최고의 결과를 이루어낼 수 있는 분야가 바로 식음료 외식입니다. 지금 도전하세요. 자신보다 가족과 타인을 우선시했던 성인 학습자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만의 희망과 길을 찾을 때입니다. 여러분의 평생학습을 함께 하겠습니다.